자, 어, 수행평가에 대해서 잠깐 안내할게요. 알겠죠? 아까 여러분들 모든 별로 모여서 했는데 어, 딴 반은 아마 지금 바로 과제를 받게 될 겁니다.
네.
잘 보세요. 자, 체육 수행평가는 어, 총 큰 과제 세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태극 일장 품새를 모둠별로 연습해서 개인별로 영상을 촬영하고 그 영상을 선생님 카페에 올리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올리는 방식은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 요거 보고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과제는 뭐냐 하면 어, Visual Thinking Circle Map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알고 있는 지식을, 언어들을 시각적인 어, 표현으로 이렇게 그림 같은 걸로 나타낼 수 있는 이런 과제거든요. 요거는 모둠별로 작성합니다. 알겠죠? 모둠별로 같이 힘을 모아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요걸 작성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게 요 뒤에 과제 수행 계획서라고 있습니다. 그건 뒤에 이따가 마저 설명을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과제는 어, 요거는 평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이 모든 학교, 아, 학급의 친구들끼리 다 같이 태극일장 품새를 익힌 다음에 다 같이 영상을 하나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면 선생님이 그걸 가지고 평가를 해서 반별로 시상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요거는 어, 수업 평가 외에 여러분들 그냥 이제 보상을 주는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하고 싶은 말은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어, 첫 번째 과제부터 설명할게요. 첫 번째 과제는 어, 각 모둠장들이 다른 친구들을 지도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모둠장들은 유단자들입니다. 알겠죠? 그런데 유단자들이 지금 태극일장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죠. 그러면 유튜브나 다른 곳 통해서 배우세요. 알겠죠? 유, 유단자가 익혀지고 나면 본인은 다른 친구들 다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모둠원들은 유단자한테 잘 배울 수 있도록 계속 가서 가르쳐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알겠죠? 수업 시간에도 시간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쉬는 시간, 점심시간 이럴 때 틈틈이 연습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출일은 이천십팔 년 유월 사일 월요일 이십사 시까지입니다. 이십사 시에 업로드가 완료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네.
이십사 시 이후에 올라오는 거는 감점이 되겠습니다. Visual Thinking 자료는 이천십팔 년 유월 사일 월요일 한 시 삼십 분까지 체육관 선생님에게 직접 제출하세요. 알겠죠? 선생님 책상에 직접, 직접 내야 됩니다. 알겠죠?
네.
제출할 때 아까 이야기했던 과제 수행 계획서라는 걸 같이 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 한 장 넘기면 여러분들 과제 그 안내사항이 있을 건데, 자료를 올릴 때 개인 정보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게 외부로 누출 안 되도록, 검색 안 되도록 올릴 때 그 체크를 잘 해서 올리세요. 알겠죠? 그 자세한 내용은 요 자료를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수행평가 기준은 여기 같이 올려놨으니까 이 기준에 맞춰서 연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인평가가 있고요. 영상평가는 개인평가, visual thinking은 모든 평가입니다. 그리고 모든 평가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참여하는지 안 하는지를 개인평가하고 동료평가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작성해야 될 주요 과제입니다. 어, 이 과제 수행 계획서는 visual thinking을 할 때 같이 작성을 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알겠죠? 모든 원들이 다 같이 작성해야 되고요. 자, 어, 여기 전체적인 내용을 여기 작성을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잘 모를 만한 내용을 설명해 줄게요. 여기 가정, 해결안 돼 있고 이미 알고 있는 사실, 더 알아야 할 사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정은 음, 여러분들 이 문제가 외국인에게 태권도를 소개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나름의 학습 목표를 정하면 됩니다. 그 목표에 따라서 어, 어떻게 어떻게 하면 외국인들의 태권도를 잘 소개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가정을 세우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요걸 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뭐 유튜브를 찾아 정보를 찾는다. 또는 뭐 친구한테 이런 정보를 얻는다. 책을 찾아본다. 이런 방식들이 있겠죠. 자, 그런 가정을 하고 나서 어, 여러 가지 가정들을 이제 해결안들을 모색해보면 그 중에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 있겠죠. 예를 들면 반의 친구들이 태권도의 유단자니까 태권도 품새를 알고 있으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에 적으면 되고요. 더 알아야 할 사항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가정이나 해결안에 조사를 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들, 예를, 예를 들면 태권도의 역사 또는 뭐 태권도의 경기 방법 이런 거 모르면은 이제 이런 거는 더 알아야 될 사항이 되겠죠. 이미 알고 있는 거 더 조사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더 알아야 될 사항에 대해서 모든 분들이 역할을 분담합니다. 알겠죠? 역할을 분담해서 각자가 어떤 역할을 할지 적으면 됩니다. 어, 역할은 다양한 게 있겠죠. 그림을 그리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글을 쓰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정보를 수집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런 역할들을 모두 나눠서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뒷장에 넘어가 보면, 자, 그거의 구체적인 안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앞에는 대략적으로 작성을 하고 여기 피비엘 일 단계라는 곳에 자세하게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역할도 세부적으로 분담을 해주고요. 그리고 뒷장에 넘어가면 이 단계. 이 단계는 모든 분들이 이제 조사된 내용을 이제 어디에서 조사했는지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출처도 적어주고요. 그 내용들에 대한 조원들의 생각도 나누어 봅니다. 그리고 토론된 결과를 정리해서 visual thinking을 어떻게 할지를 여러분들이 같이 의논을 해서 이제 이때부터는 요 정리된 거 요걸 가지고 자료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자, 요거까지 되고 나면 visual thinking 자료를 작성을 하면 되고요. 삼 단계는 이제 작성을 다 하고 나서입니다. 알겠죠? 작성 다 하고 나서 어, 개인별로 자기들이 평가에 잘 참여했는지 확인해 주고요. 모든별로 잘, 모든 분들이 잘 참여했는지 한번 파악해 주고요. 어, 관련된 내용들 적어주면 되고요. 네. 그 다른 모둠들도 이렇게 한번 파악을 나중에 해볼 건데 다른 모둠들에 대한 평가도 같이 이렇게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태권도에 대한 어떤 생각이 이제 생기게 되었는지 바뀌게 되었는지 그런 걸 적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잘 읽고 여기에 맞춰서 과제 일 번 뭐죠? 개인 영상. 태권도 태극 일장을 배우고 난 다음에 영상을 작성해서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같이 요 과제 수행 계획서에 맞춰서 visual thinking 과제를 작성해서 기한 내에 제출해, 제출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태극 일장을 다 익혔으면 반 전체 인원들이 다 통일된 동작으로 태극 일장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려주면 반별로 확인해서 시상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태극 일장 요거 할 때, 어, 그냥 하면 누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맞죠? 그래서 종이에다가 이렇게 적을게요. 자, 영상 촬영 전에 이렇게 해서 번호랑 이름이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요걸 딱 보여주고 그 다음에 태극 일장을 시작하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서 시작해서 하면 돼요. 알겠죠?
네.
자, 지금까지 했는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으로 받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